양선을 한자어로 풀이하면 어질고 선함입니다. 헬라어로는 아가도시네라는 단어인데 단순한 선함을 넘어서 적극적인 동기와 의도를 가지고 선을 행하는 것이 양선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어느 부모가 생선 대신 뱀을 주겠습니까? 아무리 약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자녀에게는 좋은 것을 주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자녀를 위한 선한 마음으로 행동하는 부모의 태도가 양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누가복음 11장에서 인용한 것인데 그 구절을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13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믿으시죠? 그렇다면 하늘 아버지는 우리가 드리는 기도와 간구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 맞으시겠죠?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보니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그것을 주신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구하는 바로 그것을 주신다는 게 아닙니다. 좋은 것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는 분이 하늘 아버지이십니다. 철없는 아이가 스스로 감당하지 못할 것을 부모에게 요구할 때 좋은 부모라면 아이의 요구를 무조건 들어주어서는 안 됩니다. 아직 제대로 칼을 잡아본 적이 없는 아이가 사과를 깎아보겠노라고 부모에게 칼을 건네달라고 했을 때 부모는 당연히 그 요청을 거절하겠지요. 칼을 다루기에 적당한 나이가 되었거나 아니면 아이에게 충분히 연습할 시간을 준 뒤에야 그 부탁을 들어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아이가 다 자라도록 계속해서 대신 과일을 깎아주는 것도 바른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제 스스로 할 나이가 되었을 때 믿고 맡겨주는 것도 좋은 부모의 모습입니다. 내가 감당하지 못할 것, 혹은 해서는 안 될 것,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을 것을 아무리 기도하고 간구한다 한들 하나님은 들어주지 않으십니다. 내가 원하는 바로 그것을 주시는 대신 성령의 지혜, 성령의 인도하심을 나에게 응답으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양선입니다. 선한 의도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그 선함을 내 삶 속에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행동, 응답, 이것이 양선입니다.
조금 전 읽어드린 말씀의 앞부분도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9절과 10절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양선의 원리를 적용시켜보면 내가 구한다고 다 받고 찾는다고 다 찾아내고 두드린다고 다 열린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아시겠지요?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양선에 우리의 삶을 맡겨야 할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7장에도 이와 똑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없듯이 하늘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는 이 뒤에 한 말씀 구절이 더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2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좋은 것으로 응답받기 원한다면 우리 역시 하나님께 무언가를 대접하고 드려야 한다는 뜻일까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좋은 것으로 응답받기 원한다면 하나님을 좋은 아버지로 먼저 여기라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아버지 대접해 드리라는 겁니다. 아버지 대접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내가 용돈이 필요한데 부모님이 힘드실까봐 옆집에 가서 용돈을 달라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부모님께 달라고 해야겠지요? 그런 경험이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의 자녀가 철이 너무 빨리 들어서 본인이 필요한 것이 있는데도 아무 말 하지 않고 꾹 참고 넘긴 것을 뒤늦게 알게 된 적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부모로서 참 여러 가지 감정이 들 것입니다. 대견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서운하기도 할 겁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그거 하나 못 들어줄까? 이 녀석 말이라도 해보지. 그런 서운함이 드는 것, 그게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 대접해 드린다는 뜻, 어떤 것인지 느껴지시나요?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아버지답게 믿고 의지하는 것, 이것이 자녀된 우리가 지녀야 할 양선입니다.
사순절 30번째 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의 바른 관계 맺음이 어떤 것인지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할 양선은 먼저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믿고 의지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